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건축법 적용 대상 행위 중에서요, 대수선이라는 게 있게 됩니다. 예, 크게 뜯어 고친다, 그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근데 어디를 뜯어 고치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걸 주요 구조부라고 합니다. 건축물에서 가장 기본 골격을 이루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말하면 이제 건축물 안전에 뭔가 영향을 미치는 주요 골격을 뜯어 고칠 때를 대수선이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대수선에서는 일단 주요 구조부를 여러분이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주요 구조부 내용을 보니까 내력벽, 기둥, 바닥, 보, 지붕틀, 주계단을 주요 구조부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일반벽이나 사이기둥, 최하층 바닥, 작은 보나 차양, 옥외계단 같은 것은 주요 구조부는 아니에요. 주요 구조부를 뜯어 고칠 때를 대수선이라고 한다면 그 외 것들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것들은 뜯어 고치더라도 대수선으로 보진 않는다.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건축물의 기본 뼈대를 이루는 것을 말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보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기둥 위에 있는 걸 말하죠. 기둥 위에 있는 거. 이걸 대들보 그렇게 말하는 거죠. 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내력벽이라고 해서 여기 화면상으로 시커먼 벽면쪽이 내력벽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내력벽이라고 해서 그 기둥 역할하는 개념들이 있어요. 기둥 역할하는 개념들. 바로 그런 걸 내력벽이다라고 하는데 기둥과 동일하게 중요하다라고 표현해 드릴게요. 자, 그럼 봅시다. 대수선이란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나 외부 형태를 수선 변경 증설하는 형태를 가지고 대수선이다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런 과정에서 대수선의 종류 자체를 우리 시험에서 묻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교재 거기 해당되는 페이지 십구 페이지죠. 십구 페이지 보면은 이제 주요 구조부가 나오고 대수선의 종류가 나오는데 이걸 자체적으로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내력벽을 증설 해체하거나 내력 벽면적 삼십 제곱미터 이상 수선 변경하는 것을 대수선이라고 그러죠. 기둥을 증설 해체하거나 세 개 이상 수선 변경하거나 보를 증설 해체하거나 세 개 이상 수선 변경, 지붕틀을 증설 해체하거나 세 개 이상 수선 변경하는 것, 그 다음에 방화벽, 방화구획이라는 바닥벽을 증설해체 수선 변경하는 걸 말하고, 주계단, 피난계단, 특별피난계단 증설해체 수선 변경, 미관지구 외부 형태 그중에 담장 포함해서 변경하는 걸 말하고요. 다가구 다세대주택에서의 경계벽 증설해체 수선 변경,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건축물 외벽의 마감 재료를 증설해체, 그 다음에 벽면적 삼십 수선, 어, 삼십 미터 이상 수선 변경하는 걸 대수선이라고 한다는 거지. 이 각각의 행위 하나하나가 다 대수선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한번 봐볼래요? 기둥 위에 보가 설치가 되어 있죠, 보통. 그런데 기둥을 건드렸는데 보는 전혀 손대지 않았다. 현실로 그렇게 힘듭니다. 뭐 보를 하늘에 매달아 놓고 기둥을 건드다 이런 게 없죠. 보통 이게 이제 두 개가 걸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때 두 개가 걸쳐 나올 때는 이 요건이 다 갖춰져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해당 요건에 해당되면은 대수선이다라고 칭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대수선의 종류를 보시게 되는데 추가적인 설명 몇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방화벽, 방화구획이라는 바닥벽을 증설해체 수선 변경하는 과정에서는요, 이때 이 방화벽이 내력벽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가 좀 전에 내력벽에서는 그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가 넘어야만 대수선이라고 했지만 방화벽에서는 면적도 따질 필요 없습니다. 방화벽은 그 전체가 분명히 틈이 없이 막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주계단은 여기는 주요 구조부에 해당되지만 피난이나 특별 피난계단은 실은 주요 구조부는 아닙니다. 주요 구조부는 아니지만 소방안전에 있어서 중요한 시설물로 평가받기 때문에 대수선으로 분류를 하는 거고, 자, 미관지구 외부 형태입니다. 주의하세요. 경관지구는 해당이 안 됩니다. 경관지구는 자연적 형상을 가지고 평가하는 지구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미관지구가 인공적 형상이니까 바꿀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때 외부 형태의 담장은 포함해서 대수선이 되지만 색채 변경은 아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 다가구 다세대주택의 경계벽을 뜯는 것 대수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같은 공동주택이라도 아파트 연립 있죠. 아파트 연립 경계벽 뜯는 건 뭐라고 할까요? 아파트 연립 경계벽 뜯는 것은 뭐라고 할까요? 불법행위라고 그래요. 불법행위. 우스갯소리지만은 뜯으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뜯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건물 외벽의 마감재료 증설해체 벽면적 삼십 이상 수선 변경인데요. 자, 몇 년 전에요, 해운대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주상복합 높은 건축물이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 건축물은 다행이라고 해야 되겠지만은, 자, 안쪽에서 화재가 발생했는, 사 층에서 발생했는데 그게 안쪽으로 타고 불길이 번진 게 아니라 운이, 뭐 운이 좋단 말은 죄송합니다만은 바깥쪽으로 번진 게 아무튼 안쪽으로 번지는 것보다 큰, 큰 사고를 막았으니까 바깥쪽으로 번졌는데 바깥쪽으로 이제 불길이 빠져나왔는데 문제는 사 층에 이제 창문 뚫고 나온 불길이 이십일 층까지 올라갔다고, 이십일 층까지. 그래서 이제 그 벽면이 거의 그 타버릴 정도가 됐던 거죠. 자, 거기서 이제 우리가 뭘 교훈을 얻었느냐를 보시면 되지. 해운대다 보니까요, 해풍이라든지 염분 이런 데에 대한 대비책으로서 그 외부, 외벽에 마감 재료가 설치가 됐었습니다. 근데 그 재료가 화재는 또 상대적으로 취약했답니다. 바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이 외벽의 마감 재료 증설해체에 관계되는 것도 대수선으로 포함을 시키게 됐습니다. 보통 뭐 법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laughs> 꼭 사고가 터져야 어떤 수습하는 차원으로서 어떤 법률이 만들어지고 그런 의미가 좀 있죠. 이런 각각을 우리가 이제 대수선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아까 우리가 내력벽, 기둥, 보, 지붕틀 중에서 세 곳 이상이 한꺼번에 뜯길 때 일부 철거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그것을 개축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대수선은 그렇게 판단하는 게 좋아요. 대수선은 이 각각의 행위 하나하나가 다 대수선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주요 구조부분이 제일 중요한 게 네 가지인데, 저 네 가지 중에서 세 곳 이상의 한꺼번에 뜯기게 됐더니 그때는 일부 철거 개념, 즉 개축 개념으로 더 커져버려요. 범위 자체가. 그런 게 조금 차이가 나구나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걸 사례용으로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기둥 두 개, 보 두 개를 증설해체 수선 변경하겠답니다. 수선 변경하겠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이걸 대수선이라고 한다, 안 한다? 하면 안 되죠. 왜 안 돼? 수선 변경에서는 기둥이든 보든 둘 중에 하나가 세 개가 나와야 된단 말입니다. 여기 보세요. 기둥 세 개, 보 두 개 수선 변경해야 대수선이 된다. 그렇게 한다는 거지. 어느 하나라도 요건이 갖춰져야죠. 자, 근데 다시 기둥 두 개, 보 두 개를 증설 해체하겠답니다. 그럼 이건 뭐라고 한다? 대수선이라고 그러네요. 아니요, 왜 이건 두 개밖에 안 돼? 대수선입니까? 그러지 말고 증설 해체는요, 개수나 면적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수선 변경에서 개수나 면적을 따진다고요. 증설 해체는 그 자체가 대수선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기다가 이제 일반 수선이라고 표현하는데 대수선이 아니라서 그냥 상대적 명칭으로 쓴 겁니다. 그러면 일반 수선, 대수선을 왜 나누냐고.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누는 이유는 일반 수선일 때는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들이 시장님한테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대수선에 해당되면 어떻게 한다? 허가를 받고 하라는 거죠. 허가를 받고 하라. 대수선에 해당되는 것은 건축물의 안전성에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바로 그것을 하나 말씀드렸고, 자, 이번에는 내력벽은 이번에 손대지 않았네요. 기둥 두 개, 보 두 개, 지붕틀 두 개를 수선 변경했답니다. 대수선 요건에 해당된다, 안 된다? 안 되지, 당연히. 이 중에 어느 하나가 세 개짜리가 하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갑니다. 이번엔 내력벽 이십 제곱미터, 기둥은 세 개, 보는 두 개, 뭐 지붕틀은 손 안 댔다고 치고요. 이렇게 해서 수선 변경을 한답니다. 이건 대수선 요건에 해당된다, 안 된다? 대수선 요건에 해당되죠. 기둥이 세 개짜리가 있었으니까. 그런데요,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잘 봐. 이걸 둘 다 개축이라고 불러요. 아까 보시는 바대로 내력벽, 기둥, 보, 지붕틀 중에서 세 곳 이상이 한꺼번에 뜯겨 나가면 개축이라고 한다니까요. 그럼 자, 여기 보세요. 우리가 지금 대수선이란 주요 구조부 등을 수선 변경 증설하는 행위로 뭐에 해당되지 않을 때, 징계 재축에 해당되지 않을 때를 대수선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건 대수선 요건은 맞단 말이에요. 내력벽, 기둥, 보, 지붕틀 중에서 세 곳 이상 뜯겼네. 그러면 개축이라고 하는 거예요. 개축이니까 비록 대수선 요건이 해당되더라도 대수선이라 한다 안 한다? 안 하고 개축이라 한다니까. 요건은 충족은 되지만.
그러니까 대수선과 개축은 여러분이 틀을 좀 이해하시라니까요. 대수선은 어떤 부분적 개념이야. 근데 그 중에서 여러 군데 걸쳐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뭐라고 한다? 개축이라고 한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봐요. 지금 제가 개축이라고 썼다는 말은 이렇게 해서 크기가 안 커졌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는데 크기가 커지면 뭐라고 그런다? 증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증축. 그래서 대수선이라는 것은 주요 구조를 뜯어 고치는 건 맞지만 층계재축에 해당되지 않는 상태에서만 대수선이라고 칭하라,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제 어, 대수선과 개축 또는 층계재축과 연관관계도 한 번 정도는 여러분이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건축법 적용 대상행위의 어, 어, 정말 저 저기 어, 건축행위와 대수선행위에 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자, 건축법 적용 대상행위 넘어갑시다. 다음에 설명드릴 테니까. 다음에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건축법 적용 대상 행위 중에서 용도 변경 행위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그 나중에 그 건축법 배우면 뒤쪽에서 배워요. 왜냐하면은 건물이 다 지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다가 바꿔 쓰는 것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같이 설명하려고 앞에 끌어.